안녕하세요. 미래를 관점으로 리뷰를 하는 미래 리뷰입니다. 오늘 다뤄볼 게임은 아라가미 투입니다. 아라가미 투 게임은 닌자, 잠입, 암살이라는 요소를 잘 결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스텔스 모드를 잘 구현하여 스토리에 대한 몰입감과 긴장감을 더해주며 상당한 손맛과 액션 쾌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고통으로 가득한 라쇼몬 계곡에서 펼쳐지는 주인공 쿠라이의 복수와 그가 속한 쿠로츠바 일족을 지키는 전개로 스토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쿠라이와 쿠로츠바 일족의 원수인 아카츠지 일족의 악행을 저지하며 그 일족을 모두 제거하는 것이 아라가미 투 게임의 목표입니다. 하지만 잠입 액션이 메인이다 보니 스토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적습니다. 왜 플레이어가 잠입 액션 미션 수행을 반복적으로 진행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가 불분명합니다. 스토리와 그래픽을 포기하고 잠입 액션을 선택한 만큼 초반 액션 플레이는 매우 뛰어납니다. 게임 진행 속도도 빠르고 적들을 몰래 암살하거나 목표까지 다가가는 재미가 상당합니다. 아라가미 투 게임의 주인공은 닌자입니다. 닌자는 일본 카마쿠라 시대부터 존재해온 첩보원 또는 첩보 조직을 가리키는 명칭입니다. 그 외에 시노비라고도 부르며 남성은 타지카라, 여성은 쿠노이치라고 합니다. 사무라이가 군인이라면 닌자는 첩보원으로 정보 수집, 암살, 파괴, 후방 교란 등의 각종 은밀한 일들을 도맡아 하던 직업입니다. 변장과 은신, 침투, 암살, 교란, 첩보 등의 달인으로 자기 모습을 감추기 위해 인피면구, 가면, 복면 등을 쓰고 옷으로 바꿔가면서 활동합니다. Japanese 판타지의 대명사격으로 알려져 있지만 현실은 정보 수집이나 유인 암살 등의 일을 하던 간첩이었습니다. 즉 다른 국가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는 그냥 평범한 공작요원입니다. 즉 일본 전근대 시대의 자객, 스파이입니다. 이런 부류의 암살자와 정보요원 같은 것은 당연히 서양에도 있었습니다. 서양으로 빗대면 미식스가 실존하는 기관은 맞지만 그 요원들이 전부 제임스 본드 같은 존재일 리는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러한 닌자는 오늘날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흔히 고된 훈련으로 다양한 기술을 가진 살수라는 이미지로 생각되고 있지만 사실 닌자는 살수이기 이전의 밀정이 주된 업무였고 잠입하여 정보를 캐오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이 때문에 개인의 뛰어난 역량 이전에 각 지역에 자신을 숨기고 들어갈 수 있는 평범한 모습과 지역민과 소통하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가장 중요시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들의 주요 업무는 흔히 생각하는 암살이나 파괴 공작 활동이 아니라 일반 평민의 모습으로 잠입하여 정보를 캐오거나 사오는 일이 주류였습니다. 파괴 활동 또한 직접 자신들이 하기보다는 지역의 일반 병사나 관리, 도적 등을 매수하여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이었지 자신들이 직접 나서는 일은 매우 적었습니다.
대부분 상인으로 위장했고 어느 첩보원이나 그렇듯 무기를 쓴다는 것은 죽을 만큼의 위험한 순간일 때입니다. 무기를 쓰는 건 그 닌자는 인생이 끝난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본의 문화가 세계적으로 전파하는 과정에서 사무라이와 함께 일본 문화의 상징으로 널리 알려졌고 그 후 닌자는 왠지 세계 최강의 일 인 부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미지와 별개로 무인들은 정세의 유불리에 따라 쉽게 주군을 배신했고 오히려 닌자들이 계약 상대를 위해 목숨까지 버려가면서 싸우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미카타가하라 전투 당시 닌자들은 병사라곤 다섯 명밖에 안 남은 그야말로 패색이 짙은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위해 죽을 때까지 다케다 신겐의 군대와 싸웠습니다. 닌자가 주인공인 애니메이션 나루토에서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닌자의 재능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지니고 있는 술법의 수가 아니야. 가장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근성이다. 길을 잃어야지 새로운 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길을 잃었다고 포기한다면 새로운 길을 절대 발견할 수 없습니다. 길을 잃었다면 그것은 우리가 길을 찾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삶을 되돌아보고 후회할 것이 한 가지 있다면 먹어보지 못했던 것들이 아니라 우리가 포기해버린 모험일 것입니다. 미래를 탐색하다 보면 우리의 예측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미래를 여행하는데 길을 잃었다면 적어도 우리 자신이 길을 잃었다는 사실만은 알고 있는 셈입니다. 길을 잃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은 우리의 현재 위치를 발견하는 시발점입니다. 우리가 현재 어디에 있는지 멈춰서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어디로 향해 나아가는지 재점검하여 미래를 탐색한다면 분명 새로운 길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길을 잃어버리는 것과 같은 최악의 상황은 어쩌면 더 좋은 해답을 선물로 받을 좋은 기회인 것입니다. 이상으로 아라가미 투 게임을 리뷰한 미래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